원통교회 아동부 친구들 한 주일 동안 잘 지냈죠? 예, 지난주에 추수감사주일로 예, 우리 앞에 추수감사주, 추수감사절 해서 오행시도 꾸미고 예, 과일 장식도 했어요. 우리 친구들 어, 위드 코로나 시작하고 친구들 못 보던 친구들도 볼 수 있어서 전도사님 좀 반가웠고요. 어, 이제 예, 교회 계속 나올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친구들도 준비할 수 있도록 해요. 우리 이제 주일마다 이제 아침에 읽는 성경 있죠. 우리 이제 말씀 읽어보고 또 이제 예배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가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이에요. 자, 같이 읽겠습니다. 그 무렵에 다시 큰 무리가 모여 있었는데 먹을 것이 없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기꺼이 가까이 불러놓고 말씀하셨다. 저 무리가 나와 함께 있은 지가 벌써 사흘이나 되었는데 먹을 것이 없으니 가엾다. 내가 그들을 굶은 채로 집에 돌려보내면 길에서 쓰러질 것이다. 더구나 그 가운데는 먼 데서 온 사람들도 있다. 제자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이 빈 들에서 어느 누가 무슨 수로 이 모든 사람이 먹을 빵을 장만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너희에게 빵이 몇 개나 있느냐? 그들이 대답하였다. 일곱 개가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무리에게 명하여 땅에 앉게 하셨다. 그리고 빵 일곱 개를 들어서 감사기도를 드리신 뒤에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었다. 또 그들에게는 작은 물고기가 몇 마리 있었는데 예수께서 그것을 축복하신 뒤에 그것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셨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배불리 먹었으며 남은 부스러기를 주워 모으니 일곱 광주리에 가득 찼다. 사람은 사천 명쯤이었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헤쳐 보내셨다. 그리고 곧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올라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셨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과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과 좋은 교제 나누시기를 소망할게요. 우리 같이 이제 예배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짜증나고 힘들 때, 슬프고 괴로울 때 감사드리자. 기쁨이 넘쳐나네. 답답한 마음을 주님께 올리고 감사를 드리자. 감사 감사드리세 하늘을 지으셨네. 감사 감사드리세 너와 나 만드셨네. 짜증나고 힘들 때, 슬프고 괴로울 때 감사드리자. 기쁨이 넘쳐나네. 답답한 마음을 주님께 올리고 감사를 드리자. 감사 감사드리세 우리 죄 사하셨네. 감사 감사드리세 우리를 구하셨네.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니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는 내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내 힘과 뜻 정성 모두 하나님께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내 힘과 뜻 정성 모두 하나님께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김순덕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은혜와 사랑으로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일을 주셔서 이렇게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기쁨과 감사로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추워지는 겨울 날씨에 우리 어린이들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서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이웃을 생각하고 친구를 사랑하며 부모님께 효도하는 우리 어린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들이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항상 말씀 읽고 기도하는 어린이가 되게 인도해 주세요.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게 인도해 주세요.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복음이 전파되기를 원하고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시간 전도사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전해주시는 전도사님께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는 마음밭에 잘 심어져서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을 감사드리며 우리의 소망이 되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이에요. 마가복음 팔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는 무리에게 명하여 땅에 앉게 하셨다. 그리고 빵 일곱 개를 들어서 감사기도를 드리신 뒤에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었다. 또 그들에게는 작은 물고기가 몇 마리 있었는데 예수께서 그것을 축복하신 뒤에 그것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셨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배불리 먹었으며 남은 부스러기를 주워 모으니 일곱 광주리에 가득 찼다. 아멘. 네. 오늘은 예수님의 긍휼을 닮아가는 제자라는 제목으로 전도사님이 말씀을 전할 거예요. 긍휼이라는 말이 좀 어려워요. 긍휼이라는 말이 어떤 말일까? 긍휼이 뭘까? 한번 우리가 알아보려고 했는데 인터넷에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이게 뭔지 알아요? 인터넷에 요새 요즘에 올라가 있던 사진이었는데 최근에 이제 코로나 시대 때 한 어린이가 초등학교 일 학년짜리 어린이가 마스크 오십 개, 오십 개를 사서 이렇게 앞에 행정복지센터, 그러니까 지금 동사무소나 면사무소 같은 곳에 저렇게 편지와 함께 놓아둔 거예요. 저 편지에 뭐라고 써여 있었냐 했더니 보니까 코로나 때문에 숨이 답답하지만 마스크를 꼭 써야 해요. 하지만 마스크를 살 수 없는 이웃분들이 계실 거예요. 제가 공부를 잘했거나 착한 일을 하면 엄마가 백 원씩 주세요. 그 용돈을 모아서 이 마스크를 샀어요. 코로나를 이겨내는데 도움이 되고 싶어요. 꼭 어려운 분들께 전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편지를 써서 네, 면사무소나 동사무소 앞에 이렇게 딱 갖다 놓은 거예요. 얼마나 이뻐요. 자, 이 어린이는 평소에 착한 일 할 때마다 엄마가 이렇게 백 원씩 줬나 봐요. 그 백 원씩 준 것을 모아서 예, 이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세요 라고 하면서 마스크를 오십 장이나 사서 예, 어떻게 해요? 나누어 준 거죠. 자, 이것이 긍휼이에요. 자, 뒤에 또 이따가 전도님 다시 설명을 해줄게요. 자, 잘 기억하세요. 이 마음이 긍휼이에요. 자, 오늘 성경 말씀이에요. 사람들이 예수님이 오셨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모였어요. 음, 성경 말씀에 사천 명쯤 되었다라고 얘기가 있었죠. 왠지 알아요? 예수님이 주시는 말씀이 너무너무 재밌고, 그리고 자기가 성경에 대해서 몰랐던 부분들이 막 새롭게 알게 되는 그런 기쁨도 있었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은 항상 힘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막 모여서 예수님의 말씀을 조금이라도 더 잘 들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며칠이나 같이 있었냐면 아까 우리 처음에 성경 말씀 읽었을 때 삼 일 동안 같이 있었다 그랬어요. 삼 일 동안 이 예수님을 쫓아다니는 사천 명의 인원들이 어떻게 해요? 밥도 못 먹었을 거예요. 자기가 준비해온 음식은 이제 다 떨어졌거든요. 막 주변에서 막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나고 어, 배고픈데 라는 이제 신호가 오기 시작했죠. 네. 어떡하지? 예수님도 이런 사람들의 마음을 이제 꿰뚫어 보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제자들을 불러 모읍니다. 제자들을 불러 모아서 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게 필요한데 너희에게 뭐가 있느냐?
했더니 제자들이 빵이 한 일곱 개 정도 있어요. 그리고 또 네, 근데 이거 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죠? 먹을 것이 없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이제 그 빵 일곱 개로 그리고 물고기 몇 마리로 이제 하나님께 축복 기도를 하고 이 많은 사람들, 저 그림에는 둘, 넷, 여섯, 여덟 명밖에 안 되지만 사천 명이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사천 명에게 나누어 줍니다. 나누어 주는데 그게 어떻게 해요? 배불리 먹고도 일곱 광줄이나 남았대요. 와. 자, 긍휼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헷갈려하면 안 돼요. 자, 예수님도 이 사천 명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나누어 주셨어요. 그리고 아까 우리가 처음에 보았던 초등학교 일 학년 아이도 코로나로 인해서 마스크를 살 돈이 없는 그 이웃들을 긍휼히 여기고 마스크를 나누었어요. 자, 예수님은 긍휼을 가지고 사람들과 먹을 것을 나누었는데, 긍휼은 다른 사람이 처한 어려움을 모른 척 하지 않고 그리고 그 사람의 마음을 공감해 주는 거예요. 뭐라고요? 공감해 주는 것. 자, 아이고 불쌍해라, 가엾어라 이렇게 하면서 적선을 하는 게 아니에요. 얼마나 아플까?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하, 내가, 내가 만약에 그 상황이었다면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얼마나 배가 고플까? 얼마나 아플까? 하면서 고민하고 같이 공감해 주면서 그 공감을 나누고 싶은 마음. 내가 얼마 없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얼마 되진 않지만, 그리고 내가 줄 수 있는 게 많진 않지만, 우리 이것만으로 서로 나누면서 그래, 조금이라도 아픈 것, 조금이라도 고통스러운 것, 힘든 것 조금이라도 나아질 수 있으면 좋겠어요 하는 그런 마음이 긍휼이에요. 옛다 백 원 가져라, 옛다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나누어 준다고 해서 긍휼의 마음이 아니, 긍휼의 마음이 있어야 나눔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잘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봐봐요. 친구들을 바라볼 때, 어, 막 아픈 친구가 있어요. 고통스러운 친구가 있어요. 힘들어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러면 그 친구의 마음부터 먼저 헤아리는 거예요. 어, 그래, 얼마나 불편하겠니? 얼마나 아프겠니? 얼마나 힘들겠니? 그러면서 우리가 그들의 마음이 되어서 생각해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될 수 있는 한 많은 힘과 노력으로, 그리고 나눌 수 있는 것들을 나누어 주는 게 긍휼의 마음이에요. 우리가 잘 생각하세요. 하나님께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은 항상 그렇죠, 사랑하는 마음, 그래서 긍휼의 마음을 가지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변을 살펴보면서 항상 하나님의 그 긍휼의 마음, 하나님이 주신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서로를 도우면서 서로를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랄게요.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심에 우리가 살아감을 고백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이 세상에는 아직도 예수님의 긍휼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찾아 기도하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이웃에게 예수님의 긍휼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드려진 예물을 위해, 헌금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작은 정성을 모아서 하나님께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이 물질이 사용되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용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대로 사용되게 이루어 주시옵소서. 작은 예물이지만 하나님 커다란 곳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꼭 필요한 곳에 사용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십일월 달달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chant로 한번 배워볼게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오 장
네, 일상회복 단계 일 단계 이제 시작됐어요. 이제 교회에서 많은 친구들 만났으면 좋겠어요. 십일월 달달 말씀 열심히 암송해 주시고, 토마토 사진 아직 있으면 보내주시고요. 달달 말씀 영상, 예, 보내주세요. 아직까지 한 명도 안 보내줬는데 전도사님이 약속할게요. 예, 달달 말씀 영상 보내주는 사람들 일 번, 이 번, 삼 번까지 전도사님이 햄버거 보내드리겠습니다. 보내주세요. 자, 저기 이제 보면은 그때 우리 만났던 친구들, 예, 얼굴만 본 친구들 있잖아요. 그 친구들, 예, 이제 교회 나와서, 예, 같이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성주 성아랑 여기도 보이죠? 여기 친구들. 네, 이제 나와서 교회에서 이제 인사하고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